멘토 최면치유 상담 후기. 이름 모모님. 손목이 아파 들린 한의원이었습니다. 이런저런 상담을 하다 보니 꽤나 심각했던 나의 불면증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. 연년생으로 아이를 키우며 못 잤던 거라 생각했었습니다. 최면을 통해 알고 보니 유년 시절 내내 따라다니던 아픈 기억들이 내면 속에서 올라왔습니다. 언니의 엉터리 같은 결혼으로 집안은 엉망이 되었고 친척들을 위해주는 척 놀림감이 되어 늘 주눅이 들었던 나의 어린 시절이었습니다. 선생님과의 대화로 내면의 나를 만나면서 위로해주고 다독여주며 치유받으며 나의 잠은 점점 더 편안해졌습니다. 그렇게 최면치료를 여러 날을 받고 최면치료 마지막 날 제과점에 들러 케이크를 샀어요. 아무 날도 아닌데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. 선생님께서 채워주신 긍정과 행복의 빛이 제 가슴에 가득 찬 느낌이었습니다. 그대로 느낌이 느껴졌어요. 오늘 밤도 지난 밤처럼 꿀잠을 잘 것 같아요. 삼십 년 넘게 못 잤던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입니다. 아이들이 정말 놀랍니다. 엄마 못 잤던 사람 맞냐라고 할 정도로 요즘은 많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. 말로만 듣던 최면치료입니다. 경험해 볼 일입니다. 선생님께 깊은 감사드립니다. 네, 모모님 오셔서 치료받고 가셔서 그리고 정말 건강해지시고 충분히 잠을 잘 주무신다 그래서 저도 참 보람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삼십 년 넘게 잠을 못 잔다고 해서 아마 최면치료하는 내내 의심을 가지고 하시다가 자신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정말 좋아했던 그 얼굴, 그 미소 지금도 생생합니다. 네, 어디에 계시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멘토 최면치유센터였습니다.